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29일이고요. 내일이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뭐 알고 계시고요. 지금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조정 한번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가 조금 잘못 판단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와중에 근데 KMH는 하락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KMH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MH처럼 이렇게 크게 크게 빠지는 종목은요, 오히려 나중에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다 내려와가지고 바닥을 한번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요, 그때 다시 한번 얘는 공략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말고요. 왜냐면 지금은 아직 떨어지는 중이지 않습니까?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주식하시는 분들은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laughs> 예, 이런 종목이 지금 아직까지도 떨어지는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원래대로 하면은 하한가, 그러니까 2만원대 가격이 지지라인이었는데 여기를 오늘 깨버렸죠. 예, 오늘 깨버렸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15,000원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예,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고요, 내일부터는 얘가 하락을 멈출 수 있거든요. 근데 그 하락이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멈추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부터 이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온다면 그때 이제 매수 자리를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말고요. 뭐 손절 지금 원래 보유하고 계시던 분들은요, 이건 이미 자 보세요. 차트를 넓게 펼쳐서 보면요, 원래 5,000원 하던 종목, 10,000원도 안 하던 종목이 40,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랐단 말이죠. 물론 여기서 한번 개미 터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개미 터는 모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 그거를 뒤집는 그런 모양이 나온 거예요. 왜냐면 이탈 나왔으니까. 예, 그래서 얘는 이제 다시 올라가게 되면 이 앞에 제 생각 이거 다 빠져나가지 못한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네, 다 못 빠져나갔을 것 같은데. 예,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내려와서 바닥권을 만들 때 그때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 몰빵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비중 조절을 해서 비중이 좀 적으신 분들은 오히려 추가 매수 자리를 나중에 추후에, 지금 말고, 예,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기업적으로 먼저 한번 볼게요. 보면은 아시아경제, KMH 신라레저, 파주 컨트리클럽 이렇게 조금 송출 사업자 1위 지위를 유지하고 있고, 그러니까 나쁜 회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 KMH 미디어고 이렇게 우량해요. 회사 자체도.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올라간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조금 넌센스였던, 예, 그만큼 좋은 회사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KMH는. 예, 그래서 내려오면은 thank you죠. 예, 좀 더 내려오면 thank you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재료 뭘로 올라가지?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자, KMH. 자, 경영권 분쟁. 자, 여기 보세요.
자, KMH에서 경영권 분쟁 당사자 합의 이달 고점 대비 반토막 이렇게 돼 있죠. KMH 최대 주주가 키스톤이래요. 옛날 키스톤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최대 주주 사모펀드의 화해가 이루어졌다는 공시에 고가 대비해서 반토막이 났다. 그냥 개미 태운 것 같은데 고가에. 제가 보기엔 그렇거든요. 이거 화해하고 화해 안 하고 이런 것들은 그냥 지들이 얘기했을 거 아니야. 야, 우리 뭐 화해했다. 근데 이걸 뉴스로 뭐 굳이 낼 필요가 있나. 저는 그런 느낌을 많이 좀 받습니다. 그래서 지분 경쟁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자, 이거 말고 좀 딴 걸로 한번 볼게요. KMH 경영권 분쟁 일단락 됐다. 키스톤 PE 이사의 구성 등 합의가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난 상태고, 이 정도면 사실 재료 소멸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하루 만에 그 뉴스 자체는요, 나온 날짜가 1일 전이니까 어제 뉴스가 막 났거든요. 근데 빠진 거는 어제가 아니라 그 전부터 빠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미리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네들이 그래도 잘 해결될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고요. 이제 얘는 사실은 이날 추가적으로 상승을 못했을 때 그냥 전량 매도를 때렸어야 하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매도할 자리를 줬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매수가 아니라 오히려 그냥 기다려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엔 한 그래도 13,000원, 요쯤에서 15,000원, 이쯤에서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올 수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KMH 종목 분석을 진행을 했고요. 추천주는 당분간 일단 유튜브 그냥 시청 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건 없습니다. 왜냐면은 연말이기 때문에 또 무슨 이슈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멤버십 분들하고 제가 관리 드리는 제 회원분들께만 추천주 제가 드릴 겁니다. 지금 우리 공략 중인 50% 이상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드려놨으니까요. 그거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같은 경우는 역시 제가 그 스윙 종목 드렸거든요. 6만원, 월 6만원 이상 나올 수 있게끔 제가 진행을 해놨으니까 그걸로 수익 봅시다. 아시겠죠? 자, KMH는 상장 2011년이 된 다음에 이렇다 할 큰 상승이 나온 적이 없었는데 이게 다 사실 매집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오늘 KMH 종목 분석을 진행했고요. 얘는 아직까지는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분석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제가 100% 아닙니다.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세요.